안녕하세요. 애니능률 수학개발팀 한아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등 대수 시리즈를 사용하는 시기와 방법에 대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수능까지 이어지는 초등 고학년 수학은 교과서 또는 다른 참고서와 내용 순서가 다르고 정확한 학년 표기가 되어 있지 않아서 어느 학년에 어떻게 써야 할지 조금 애매하시죠? 지금부터 수준별, 용도별 커리큘럼 안내를 드릴 건데요. 커리큘럼 안내를 드리기 전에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선 어머님들 기본적으로 한 학기 학습을 기본서 한 권에서 두 권, 그리고 심화서 한 권 정도는 사용하시죠? 진도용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부가적으로 사고력이나 서술형 학습을 하시는 경우는 제외했을 때입니다. 물론 개인차는 다 있겠습니다만 위와 같은 학습량을 기준으로, 그리고 예습, 즉 선행을 한다는 전제로 안내해 드릴 건데요. 그건 다음과 같습니다. 예습이나 선행을 한 후에 학교 진도는 학교 수업만으로 커버하는 경우, 즉 별도 공부를 학교 진도와 맞추어서 하지 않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단원평가는 별도로 대비하지 않는다. 그리고 연산학습은 매일 조금씩 꾸준히 개인적으로 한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초등학교에서는 시험을 보지 않으니까요. 학교 진도 학습에 무게중심을 조금 덜 준다는 기준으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기본서 두 권, 심화서 한 권의 학습을 모든 단원에 전부 적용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자, 사 학년부터 각 단원을 한번 살펴볼까요? 사 학년 일 학기에서 배우는 각도, 평면도형의 이동, 막대그래프 규칙 찾기 등은 사실 많은 개념을 다루지는 않습니다. 각도기로 각의 크기를 재는 방법을 알고 각도의 합과 차를 구하는 정도인데요. 이런 내용을 기본서로 두 번, 그리고 심화서까지 풀지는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에요. 평면도형의 이동, 막대그래프 규칙 찾기 모두 해당이 되는데요. 학교에서 교과서로 공부하잖아요. 또 익힘책으로 숙제도 내주시잖아요. 그렇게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단원들은 사실상 기본서를 한 번만 풀어봐도 충분합니다.
또 일부 단원은 예를 들어 원그래프나 띠그래프 같은 경우 초등에서 개념을 충분히 알지 못했어도 어른이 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중고등 수학을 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하는 개념, 주요 개념은 아니라는 거죠. 오 학년 일 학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오 학년 일 학기에서는 삼 단원이 이에 해당됩니다. 규칙과 대응은 함수를 하기 위한 기초 학습인데요. 오 학년 일 학기에서 하는 내용은 두 수의 규칙을 찾고 그것을 식으로 나타내는 내용을 공부합니다. 따라서 규칙을 찾아서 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구나를 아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굳이 최상의 문제를 풀면서 더 복잡한 규칙, 더 어려운 식을 만드는 공부는 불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육 학년 일 학기의 경우는 사 단원과 오 단원이 이에 해당합니다. 사실 심화 교재를 만들 때도 이와 같은 단원들은 어려운 문제를 만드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심화 문제를 낼 만큼의 개념을 다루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교과 과정이 개정되면서 상당수의 내용이 중등으로 넘어갔고, 그러면서 초등 도형 단원들도 배우는 내용이 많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초등에서 반드시 제대로 알지 않으면 문제가 되는 다, 단원의 내용, 우선 대수 단원들이 그러한데요. 반복 심화학습은 주요 단원 위주로 진행하시고, 그렇지 않은 단원은 학교 공부와 기본서 한 권으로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초등 고학년에서 권장드리는 학습 패턴은 다음과 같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짚어야 할 부분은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학교 가서 선생님 설명을 듣고 교과서로 공부를 하죠. 어디까지나 엄마표 공부는 학교 공부 외로 하는 부가적인 학습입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고학년에서 학기용 기본서는 한 권만 사용해 주세요. 두 번째로 보는 기본서까지 모든 단원이 다 들어있는 걸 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이제 중등학습을 차차 준비해야 할 고학년이니까 그런데요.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겠죠. 그래서 두 번째로 보는 기본서는 주요 내용만을 다루어서 이번에는 수학적 관점으로 한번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내용이 중등, 고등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다시 한번 경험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심화서 역시 주요 단원 내용만 해도 됩니다. 중고등 자녀가 있으신 어머님분들 잘 아시겠지만 중고등에 가면 수학을 내신 공부, 수능 공부 따로 합니다. 너무 이상하죠? 같은 수학인데 말이에요. 그거는 개념 기초 공사가 부실한 것, 그리고 두 번째 문제의 유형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학기용 문제집으로 내신 공부를 다 했어도 모의고사를 보면 점수가 안 나옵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초등에서부터 경험해 보도록 대수 심화편에는 수능형 문제도 넣었습니다. 초등학생한테 수능 준비를 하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아, 이런 식의 문제들도 있구나. 아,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구나 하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 시간도 절약됩니다. 자, 이 세 가지를 모두 학기용 교재로 할 경우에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겠죠. 자, 첫 번째 경우 사 학년부터 시작하면서 학기용 심화교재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 즉 학기용 기본서 한 권만 사용하고 대수 교재로 진도를 나가는 경우입니다. 자, 학기용 기본서로 사 학년 일 학기, 사 학년 이 학기 쭉 진행하셔서 육 학년 이 학기까지 한번 다 훑어주시고요. 오 학년 일 학기부터 대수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개념편을 진행하시고 심화편과 두 가지 심화편을 진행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중등 선행이 됩니다. 따라서 오 학년 이 학기 팔월 정도부터는 중등 선행을 하실 수 있으세요. 자, 요 기간 이 개월씩은 저희가 어머님들께 참고서의 학습 플래너를 제공해 드릴 때 보통은 사 주에서 육 주로 안내 드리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은 여유 있게 한 권당 두 달을 사용하는 경우로 계산했을 때입니다. 자, 두 번째, 똑같이 사 학년부터 시작하는 경우인데요. 아, 나는 절대 최상위는 포기할 수가 없다. 학기용 심화교재를 꼭 써야 하겠다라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자, 그래서 기본서를 사 학년 일 학기부터 쭉 시작해서 심화서를 같이 병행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끝나고 나면 오 학년 이 학기 팔월에 학기용 기본서와 학기용 심화서가 한번 끝납니다. 그리고 대수로 한번 정리를 해줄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자, 육 학년 일 학기 사월부터 중등 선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머님들 이렇게 하시는 경우 많으시더라고요. 현행 심화, 선행 진도를 병행하시는 경우인데요. 사실 이거는 아이들에게 좀 무리가 될 수 있는 스케줄이어서 권장드리는 바는 아니지만 꼭 그렇게 진행하시고 싶으시다 하는 어머님들을 위해서 한번 짜보았는데요. 요렇게 진행할 경우 자, 중등선행을 오 학년 일 학기 삼월에 시작할 수 있겠죠. 다음은 오 학년부터 시작하는 경우입니다. 학기용 기본서만 사용할 경우 대수 일 다시 일은 오 학년 이 학기부터 시작하게 되고요. 그렇게 쭉 순서대로 학습을 했을 때 중등선행은 육 학년 일 학기 이월에 하게 됩니다. 자, 오 학년으로 시작을 하는데 학기용 심화교재까지 다 사용할 경우에는 육 학년 이 학기 칠월 정도에 중등선행이 시작됩니다. 이거는 사실상 중등선행이라기보다 한 학기 정도 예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제가 이렇게 커리큘럼 안내를 드릴 때 계속 중등선행 시작 시점을 말씀드리는 거는 현재 초등수학 학습은 사실상 중고등을 위한 단계라고 보기 때문인데요. 초등학교 육 학년 육 년 동안 학교 시험도 없고 배우는 내용도 그리 많지 않아요. 물론 많이 놀고 경험도 많이 쌓고 책도 많이 읽어야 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이 되면 중학생이 되기는 했지만 일 학년 자유학년제로 사실 아이들이 이때 초등학교 때보다 더 많이 놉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와는 달리 어머님들이 직접 케어하시기도 좀 어려우시죠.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부터는 선행과 내신으로 엄청 바빠집니다. 왜냐하면 수능 준비를 빨리 시작할수록 좋으니까요. 그렇다면 초등에서, 그것도 고학년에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앞으로 해나가야 될 공부가 엄청난 산으로 버티고 있는데 초등수학 모든 단원의 내용을 하나하나 복습하고 심화도 하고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중고등에서 실력을 발휘하기 위한 준비가 이제 시작되어야 합니다.
중등선행을 엄청 빨리 시작하라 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것이 아니고요. 중고등 수학을 위해서 초등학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개념학습을 하는 방법과 태도를 어떻게 잘 세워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중등선행 시작 시기도 중요한 부분이죠. 수능까지 초등 대수 시리즈는 고학년에서 수학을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개념을 어떤 접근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하는지, 그리고 그 개념들이 중고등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다룬 책으로 초등수학 자체를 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중고등 실력을 위해서 초등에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교재입니다.